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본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김하나 팀장입니다.
네, 여기는 능평동에 있는 매봉마을.
네.
네, 매봉마을. 매가 살아서 매봉마을인가? 그 매자가 매 아니에요?
아, 네.
일단 매봉마을 현장인데 애가 원래 지하수 썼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최근에 이제 가압 펌프 시설 설치해가지고 이제 다 상수도로 바뀌었어요.
네.
음, 근데 도시가스는 안 들어와서 지열난방 사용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요새는 지열난방이 훨씬 더 좋아졌어요. 음, 가스비가 많이 올라간 덕분에 상대적으로 더 가성비가 더 좋아졌고, 얘는 이제 지상주차랑 필로티가 있네요.
그죠. 네.
하나가. 네.
네.
지금 제가 세워놓은 데도 뭐, 뭐 단지 내 도로가 넓기 때문에 세우셔도 되고, 요 안쪽에도 이 집 땅이거든요. 여기 이제 나무 뽑아버리고 차량 한 두 대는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음, 외부차도 하고 여기 필로티로도 넣으셔도 되고, 음, 단지 내 도로가 이렇게 넓어요.
어, 요 공간 얘기하신 거죠?
아, 네.
요 공간에다가, 그죠?
네. 뭐 텃밭 사용하셔도 되고, 뭐 주차하셔도 되고, 이거는 니즈에 맞게 뭐 변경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차하고, 주차장을 창고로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기 막아서?
네.
음, 네. <laughs> 그래도 되겠네요.
네.
네. 그 이쪽에 잔디마당이 조그맣게 있어요. 음, 여기도 계획관리예요. 사십 퍼센트짜리 땅.
네.
그래서 도로지분 포함해서 아마 칠십칠 평 정도, 음, 칠십칠 점 칠 뭐 이렇게 나갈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조그맣게 잔디마당 이용하시면 되시고, 크게 관리할 게 없어요.
그죠?
음, 네. 수도시설도 돼 있고, 벽면은 지금 다 라임스톤으로 돼 있고요. 음, 여기가 현관 전실.
네.
음, 비 맞기 싫으면 요 건물 사이에다가 차양시설 하시면 되겠죠?
아, 네.
네. 튼튼한 방화문 설치되어 있고, 인터폰. 음, 어우, 자동문이 반겨주죠? 그리고 이쪽으로, 음, 무니목 필름으로 하나, 둘, 셋, 네 칸 신발장.
아, 그러네요.
부족하시면 제 뒤쪽으로 추가 설치하시면 여덟 칸 되겠네요.
어, 가능도 가능, 아, 가능도 하겠네요.
네.
네.
음, 안쪽으로 들어보죠.
네.
왼쪽으로 두 계단 내려가야 돼요. 네.
네, 약간 스킵 구조죠?
네. 스킵을 하면은 뭐가 좋아지는 거죠?
층고.
네, 층고가 두 계단이 삼십 센티미터 되잖아요.
네.
그러면, 음, 여기 우물천장 넣고, 네, 이 미터 팔십팔.
음, 네.
네. 뭐 다른 데보다 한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는 더 높아진 거예요.
그죠. 보통 이 미터 칠십, 팔십, 뭐.
근데 육십, 칠십 그 정도 나오는데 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차이만 나도 이렇게 개방감이 확 달라지죠.
그죠.
네, 그것도 지금 여기 픽스창도 두 개 대형으로 설치를 해주셨고, 창호도 다 이건 창호고요. 난간 없이 이렇게 강화 펜스로 깔끔하게 시공이 돼 있는데, 나는 거실에서 나가는 테라스가 필요하다. 그럼 데크 내시면 돼요. 그쵸?
어, 올리면 되죠, 또.
음, 데크 올리고 위에도 씌우고, 뭐 집은 꾸미기 나름. 네. 음, 지금 요 거실 폭은 음, 바닥 애가 그러면은 아까 대지가 음, 네, 도로 지분 빼면은 뭐 육십 평대 초반대 될 거란 말이에요.
칠십칠 점 칠 평. 네.
바닥이 지금 한 스물네 평에서 다섯 평 사이 나오는 타입이에요.
네.
음, 그래서 사 미터 폭 나오고, 음, 사 미터면 그렇게 넓은 게 아닌데 이 층고가 이제 받쳐주니까 개방감이 훨씬 좋은 거예요.
네.
얘는 어, 주방 끝까지? 주방 장 있는 데까지 십 미터.
아, 이렇게 길쭉한.
네, 네, 길쭉한 타입이에요.
네.
아일랜드까지는 음, 팔 미터 십칠.
네.
네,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음, 어, 계단 한 칸이 그냥 쭉 나가 있네요.
아, 그러네요.
그쵸? 그래서 딱 요, 요, 이거 티비장이라고 하나요? 네, 티비장이 딱 놓여지네요.
아, 그러네요.
네, 딱 맞는 사이즈 갖다 놓으셨네. 네. 그리고 요 뒤쪽으로는 주방 공간, 가기 전에 오른쪽에 이렇게 홈바 공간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음, 애가 딱 좋은 자리에 있네요. 동선.
어, 그러네요.
네, 동선도 좋고, 음, 높낮이도 딱 박통자리, 광파오븐, 뒤에 바로 냉장고, 위로도 다 수납.
박통하고. 네.
음. 냉장고는 기본 옵션 아니에요. 음, 여기는, 네, 여기는 양기용 두 대 딱 들어가게 돼, 설계가 돼 있네요.
네, 집에 있는 거 갖고 와야 되죠.
음, 중간에 가벽도 설치가 돼 있고, 네, 얘는 문 열어요. 네, 먹, 네, 먹통이고, 콘센트랑 환기창 길게 간접 조명도 해주셨고, 대형 사각 싱크볼, 음, 상판은 인조대리석, 어, 여기 벽면까지 다 일체감 있게 해주셨고, 플랫장.
아, 네. 모양은 있는데.
아, 아, 하나 더 있는 거죠? <laughs> 네, 네, 양쪽으로 있는 거예요.
어, 네, 수전이 두 개 있죠. 네.
음, 너무 작은 게 갑자기 보여서.
아, <laughs> 순간 당황하셨네요.
<laughs> 네, 네, 있고 인덕션도 있고, 뒤로 식기세척기까지 딱 설치가 돼 있어요.
네.
음. 뭐 요새 나오는 뭐 기본 타입이에요, 그쵸?
어, 동선이 제일 깔끔하죠.
음. 아, 이거 이게 이게 원래 처음에 십일억에 오픈하려고 했던, 십일억에 광고가 나갔나 모르겠네. 음, 십일억에 하다가 뭐 구억, 구억 삼천 이렇게 해서 광고가 많이 나가 있었을 거예요.
구억 삼천.
근데 다시 온 이유는 팔억 팔천이요.
네.
네, 한 번, 두 번, 세 번, 팔억 팔천. 네, 가성비가 훨씬 더 좋아졌죠?
그렇죠.
음, 식탁 자리도 지금 육 인용 식탁 놨는데도 뭐 여유가 있잖아요. 음.
어, 뭐, 팔 인용, 십 인용 가능할 것 같아요, 폭은요.
음. 음, 돌려서 놓으셔도 돼요.
네.
되게 잘 나왔어요.
네.
지금 바닥 타일도 큰 걸로, 음, 천이백에 육백짜리 같아요.
네.
그쵸?
네.
줄눈 시공도 다 들어가 있고, 음. 그 일 층에 방이 조그맣게 하나 있어요. 조그만가? 네, 조그맸던 것 같은데.
어, 좀 작았던 것 같아요.
네.
제일 작은 방?
음, 그냥 뭐 게스트룸이나 서, 개인 서재, 사장님 서재 그런 용도로.
아이돌이 방?
네. 음, 조용한 클래식 음악 들으면서 작업하시면 돼요. 음, 여기는 삼 미터 십삼.
음, 여기는 일, 어? 일 미터? 왜 이러죠?
잘못 찍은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네.
네, 어, 지금 꺾여 있긴 한데, 이 안쪽. 음, 이 미터 팔십삼. 그럼 삼 미터 한 삼십 정도? 음, 사십 정도, 삼, 사십 정도 되는 거예요. 뭐 에어컨도 다 들어가 있고, 창문이 양쪽으로 다 나갈 수 있나 봐요.
그러니까 방이 좀 덜 작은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네, 양쪽으로 다 있어요.
네.
음, 주차하고 바로 일로 들어오면 안 되죠?
안 열리죠? 네.
안 열려요?
안 열리죠?
아, 잠겨 있다고요?
밖에서는.
네. 음, 시스템, 어, 이건 시스템 창호.
네.
음. 그럼 일로 나가면? 뒷마당? 음, 저, 네, 저번에 저희 슈이트도 뒤에 공간 나중에 확장해서 쓸 수 있게 설계는 해드렸잖아요.
아, 살짝 공간. 네.
뭐 필요에 의해서 뒤로 더 확장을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네.
음. 창문이 양쪽으로 콘센트. 음? 어, 어딨죠? 난방.
없네요.
난방? 음, 네. 어? 아, 여기 지열난방이죠?
아, 지열난방은
아, 네네. 음. 아, 지열난방도 이제 개별로 되는 게 있는데, 뭐, 굳이 뭐 따로 안 돌려도 돼요.
네.
음. 그 이쪽으로 공용 욕실. 음. 샤워 부스, 부스? 부스로 만들어도 되긴 하는데, 음, 네.
오, 이렇게 파여져 있어가지고,
그쵸. 물 튈 데가 없어요.
네, 매립수전으로 되어 있고요.
네.
해바라기 샤워하고, 비데는 안 되어 있지만 양변기하고 수납 공간 넉넉한 세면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있고요.
음. 그럼 밑에 먼저 보고 갈까요? 네.
어, 지하 공간이요? 네.
네, 이 집의 매력 포인트 중에 하나죠. 사장님들을 위한 아지트 같은 공간.
뭐, 사모님 공간 해도 되고.
음, 안 돼요. 사장님 주셔야죠.
아, 그런가요?
네, 지하라도 내 공간이 집에 있으면 좋은 거잖아요.
어, 우리, 우리 전에 고객님 집 중에 판교 집 있잖아요.
음. 네.
그 지하 공간 너무 멋있게 꾸며놨잖아요.
아, 그쵸. 네. 최근에 유튜브도 이렇게 올리긴 했어요.
네.
네, 삼십일억?
삼십이요.
삼십이억?
네.
네.
판교니까.
네. 음, 그, 그쵸, 노른자 땅에 대한.
네.
여기는 배전판하고, 이건 통신단자 함이에요.
네.
근데 그 스댕 철문 아니고, <laughs> 딱 같이 도장을 해주셨네요. 맞춰서.
어, 훨씬 따뜻한 느낌 드는 것 같아요.
네. 그 문이 아예 따로 독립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멀티룸이죠.
여기 독립적인 공간으로 쓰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완전 지하도 아니고 채광도 되고 환기도 다 되는 거예요.
네.
네. 에어컨도 되고 난방도 되고 타워의 난방 되겠죠?
네. 네.
음, 여기는 다 통합 난방이네요. 그쵸? 개별 난방 안 들어갔고.
네.
음. 전기세, 누진세 없는 산업용 전기 쓰시면 돼요.
네.
네, 사 미터 오십일에 음, 여기는 삼 미터 칠십육. 음, 그러면 네, 그 막 서재도 만드셔도 되고 영화관도 만드셔도 되고 뭐 오디오 네, 큰 거 하나 갖다 놓고 이제 음악 감상하셔도 되고.
아,
음. 그리고 급하시면 화장실도 바로 이용하실 수 있게 뭐 화장실까지 다 붙어 있고요. 음, 아메리칸 스탠다드 뭐 거울도 설치되어 있고 이쪽으로 변기, 샤워 공간, 사우나까지.
네.
네. 음, 저기를 홈짐처럼 꾸며놓고 이제 운동하시고 샤워하고 사우나까지 하고 이제 올라가시면 돼요.
이 금방 따뜻해지더라고요.
음, 네. 지금 안에 조명이 꺼졌는데, 네.
네, 한 삼 인 충분히 앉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혹시라도 이제 이용하고 습기 관리 때문에 걱정하시면은 이게 있어요.
아, 좋네요.
네. 환기창이 있어요. 네.
습기 금방 뺄 수 있겠네요.
네. 이용하시고 이렇게 열어놓고 가시면 돼요.
네.
네. 자연 환기도 되는 지하 사우나 공간. 네. 아무도 몰랐을걸요? 알았으려나? 네. 있어요.
본부장님이니까 찾은 것 같죠?
음, 네.
네.
네. 음. 그거 다 봤나요?
어, 지하 공간은 한 군데 더 있지 않을까요?
더 있어요? 아, 저 뒤쪽으로 이제 싱크볼은 설치가 돼 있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 사장님이 혼자 뭘 조리해서 먹는 것보다 사모님한테 카톡해서 라면 하나 끓여서 내려라 하시는 게 빠를 것 같아요. 사장님이 귀찮아서 안 하시겠죠?
아니요, 요새 남자분들도 많이 해요.
아, 그래요? 음. 그래요? 근데 환기가 좀 걱정이라 여기서 이제 음, 그래도 뭐 라면 하나 정도는 끓일 수 있지 않을까요?
설거지만 하시는 걸로. 네.
뭐 조그만 거 인덕션 하나 갖다 놓으셔도 되고, 음, 전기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음, 운동복 빨래는 본인이 하셔야 되겠네. <laughs> 바로 뒤에 이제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에 또 안쪽으로 깊어요.
아, 세탁실. 네.
뭐 창고 용도로도 쓰셔도 되고, 그리고 문이 또 하나 있네요.
그럼 뭘까요?
지열난방이라 그랬잖아요. 네, 지열난방 소음이 있기 때문에 이제 지하 공간에다 설치를 해야 돼요.
네.
음. 그래도 여기 그 지하 멀티룸이 반지하라서 환기창이 다 있어요.
네.
네, 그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이제 올라가도 될까요?
네.
문이 많네요. 네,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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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문이 한 다, 네, 차단이 되죠?
근데 문이 저렇게 있으면 소음이. 네.
음. 지하 멀티룸까지 보셨고요. 지금 여기는 이 층이에요. 네, 이 층 공간에 조그만 가족실.
그죠? 네.
어, 여기도 문이 많네요. 안방이 어딜까요?
어, 네.
여긴가?
뭐, 그냥 가고 싶은 대로 먼저 가세요.
네, 일단 발길 가는 대로 가볼게요.
네.
음, 아, 틀렸네. 여긴 작은 방.
네.
네, 그 작은 방에도 이제 이건 창호로 이제 통창 설치가 돼 있고요. 음, 여기 강화유리 펜스 들어가 있고, 음, 앞에 뻥 뚫려 있어. 이제 단지 내 초입 도로 끼고 있는 거거든요. 갈림길에.
그죠?
동간거리가 상당히 넓죠.
네.
음, 그것도 건물 측면 보고 있고, 뒤로도 창문이 시공돼 있고, 사이즈도 이 정도면은 뭐 성인자는 충분히 쓰실 수 있어요.
어, 네.
네, 사 미터에 여기는 삼 미터 이십사. 음, 그러네요. 여기는 개별 난방 컨트롤러가 없어요.
네.
그리고 여기는 공용 욕실. 음, 세면대가 낮고 이쁘네요.
어, 네.
네, 대신에 이제 수납장은 엄청 큰 거 넣어주셨고,
양변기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이렇게 샤워할 수 있게끔 독립적으로 좀 되어 있어요.
네, 아예 벽체를 막아주셨네요.
그리고, 네, 그리고 환기창 되어 있고요. 이런 느낌입니다.
네, 팀장님 저 위에 끝에 있는 손 안 다시겠다.
네.
어, 밑에 칸은 이제 여성분들이 쓰고 남자분들이 위에 칸 쓰고.
남자분들도 산다는 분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어? 그래? 왜, 여기가 왜 안 닿아요? 다 닿는데?
키 크시잖아요, 본부장님은.
그래요?
네. 다 큰 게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대한민국 남자 평균 키가 그래도 백칠십 되지 않아요?
그 정도 되죠.
음, 알겠습니다. 음, 뒤로도 지금 해가 들어오네요. 지금 저녁 시간인데 이쪽이 서쪽이고 이쪽이 남쪽.
네.
음, 폭이 사 미터, 여기는 삼 미터 삼십이. 창문을 다 양쪽으로 다 해주셨어요.
어, 네.
에어컨은 삼성 무풍 에어컨이고요. 어, 테라스, 아, 이 집이 방이 여섯 개, 화장실 네 개, 테라스가 세 개.
어, 네.
음, 네, 다 많아요.
네.
네, 뒤로는 다 수세권.
어, 폭도 그렇게 좁지 않아가지고.
네. 지금 뭐 뒷집은 비추시면 안 되고요.
네.
네. 음, 남의 사유지니까. <laughs> 네, 불법 촬영은 안 되고요.
네.
뒤에도 이제 테라스 공간을 지금 유리 온실, 온실처럼 꾸몄어요.
네.
음, 여기도 그렇게 이제 확장 시공하셔도 돼요.
네.
음, 저기는 초기 아예 지을 때부터 아예 하신 것 같으신데, 음, 여기는 꼭 필요하시면은 그런 식으로 꾸며서 쓰시면 돼요.
네.
음. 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예요. 네. 그 방 두 개 보여드렸고, 이제 여-,
이 층에 그러면 방이 세 개가 있는 건가요?
네. 음. 그럼 여기가 이제 마스터룸. 제일 마지막에가, 네, 제일 먼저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음, 여기는 삼 미터 삼십오, 음, 여기는 삼 미터 사십.
제일 늦게 쳤네요.
방을 세 개를 넣어서 그렇게 침실은 크진 않네요. 음, 다 크면 좋은데 방이 세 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딘가 커지면 어딘가 이제 줄어들어야 돼요. 음, 다 큰 걸 바랄 수는 없어요. 또 안쪽으로 드레스룸 공간, 스타일러 자리만 확보가 돼 있어요. 기본 옵션은 아니고, 콘센트랑 환기창도 양쪽으로 있고, 화장대 옆으로 수납장도 한 칸 더 있고, 음, 이불 놓고 옷 수납 다 하시고, 부족하면은
네. 네. 한 방을 드레스룸 공간.
그쵸, 한 방을 아예 그냥 통으로 드레스룸 공간 써야 되겠죠?
네.
음, 알겠습니다. 또 이제 부부 욕실
밑에 이렇게 세면대 되어 있고요. 욕조가 되어 있네요. 환기, 여기가 모든 화장실이 다 환기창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일체형 비데가 들어간 양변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올라가 보죠. 마지막 다락 공간. 음. 계단은 자작나무 합판으로 돼 있어요.
네.
네. 합판이라고 다 싼 게 아니에요. <laughs> 자작나무 합판은 비싸요.
얘가 오래돼도 그 갈라짐이 없잖아요.
네. 음, 강도도 세고, 지금 러시아에서 지금 다시 수입하나 모르겠는데 이제 비싸요.
네. 네.
네. 음, 이건 터닝 도어. 음. 바닥도 석재 타일로 잘 마감되어 있고, 여기가 제일 테라스가 넓네요.
아, 그러네요.
네, 테라스가 세 개 있는 거예요.
오픈 테라스 공간. 네.
또 여기 조금만 내려가시면 이제 식자재 마트랑 다 있어요.
그렇죠?
네, 편의점도 있고 초입에 경찰서도 있어서 길이 하나잖아요. 네, 도둑이 어쨌든 경찰서를 지나서 와야 돼요.
아, 그러네요.
네. 그 사십칠 번 도로랑 사십삼 번 도로 이용해서 앞뒤로 뭐 용인 에버랜드도 이제 금방 가실 수 있고, 분당 판교도 이제 금방 가실 수 있고, 뭐 죽전, 광주 시내, 음.
네.
어, 네 방향으로 다 사통팔달이라고 하나요?
네.
맞아요? <laughs> 네.
네.
음.
초등학교는 차로 한 오 분 거리? 걸어서는 한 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한, 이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걷기에는 살짝 좀 큰 길을 건너야 돼가지고, 네.
네. 아, 여기 능원초등학교 가야 돼요? 아, 능평, 능평동인데 능원초등학교 공동학군이에요?
어, 두 군데 선택 가능할 거예요.
음, 네.
능평초등학교 개교해서.
아, 그쵸. 능평초등학교 가도 되고, 능원초등학교 가도 되고, 능원초등학교가 혁신초등학교라고 하던데.
네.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네. 여기는 사 미터. 음. 여기는 삼 미터 삼십육. 층고가 제가 다락 본 거 중에서 여기는 뭐 경사졌지만 메인 층고는 제일 높을 것 같아요.
네.
음, 이 미터 삼십육. 그쵸. 거의 방 층고 그대로 나왔어요.
네. 경사진 부분에다가는 뭐 수납장 짜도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저상형 침대나 소파 놓고 영화관 꾸미셔도 되고, 아, 아니구나. 여긴 지하 멀티룸이 있잖아요.
네.
네. 옥상까지 안 올라오셔도 돼요. <laughs> 아이고.
네.
네. 머리, 음, 조심하세요.
네.
음, 밑에 지하 공간, 지하 멀티룸 있잖아요. 음, 그걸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 뭐니 뭐니 해도 지금 금액이 한 번, 다른 데는 다들 한 번씩 다 조율이 다 됐어요.
네.
근데 여기는 한 번 더 조율이 돼서 공식 분양가가 팔억 팔천이 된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가성비는 지금 광주 지역에서 팔억대로 목동에 하나 더 있긴 하거든요.
그죠?
네.
위치가 다르죠?
음, 입지가 그쪽이 좀 더 안 좋아서, 음, 아, 뭐 개인에 따라서 뭐 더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는데, 목동 현장도 지금 팔억대로 연면적 거의 백 평 넘게 쓸 수 있는 그 타입도 있긴 있어요.
네.
음, 뭐 금액대로 비교해 드리려면 거기도 보여드려도 되는데, 능평동에서 이제 가장 가성비 좋은 거 찾아달라고 하면은 여기를 모시고 와야 되겠네요.
그죠.
음, 여기랑 비교할 거는 지금 현재는 많지, 음, 음.
구억, 구억대 있기는 해. 구억 초반대.
네네, 그거랑 몇 개 비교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에 위치한 단독주택 안내 도와드렸고요. 이 현장 궁금하시면 위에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